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자주인의 독서교양 백권대학의 송세비입니다. 네, 오늘 2021년 11월 7일 해가 정말 짧아졌네요. <laughs> 깜깜한데 6시 11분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지요? 네, 오늘은 크게 날씨가 쌀쌀한 줄 모르겠던데 옆에 사람들한테 듣자 하니 곧 많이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모두 환절기 맞나요? 이제 겨울이 곧 시작되겠지요? 건강관리 잘 합시다. 네. 어두우니까 마음속은 급해요. <laughs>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김갑수 역사 에세이 미래를 위한 과거. 진보란 무엇일까? 진보란 내가 역사를 좋게 만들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진보이다. 제6장 빛과 얼룩 우리의 항쟁사. 67. 식민지시대 프로페셔널 투쟁가 이재유. 집요 흉악 조선공산당 마침내 괴멸. 추격 개시 이래 4년 원흉 이재유 체포. 이것은 1937년 4월 30일자 조선총독부 어용지 경성일보의 호외와 톱기사 타이틀이다. 이재유는 일제중기 사회주의 독립운동을 실제적으로 이끈 지도자라고 할 수 있다. 그는 불꽃처럼 살다간 신토불이의 독립운동가였다. 이미 1933년 가을 고무공장, 인쇄공장, 방직공장 등 8개 공장의 연쇄 파업을 주도하여 식민지 조선을 뒤흔들었던 그는 민족의 독립 방법론을 사회주의에서 모색한 운동가였다. 그러나 그는 소련이나 중국 공산당 등의 외세와 연계하지 않고 철저히 국내에서 활약했다. 그는 이념보다는 민족의 생존권과 독립을 당면 과제로 삼았다.
삼수갑산의 소년 이재유는 사회운동을 하다 총살되어 버려진 주검을 보고 충격을 받는다. 그는 17세에 서울로 가서 보성고보를 다니다 개인 사정으로 자퇴한다. 이후 그는 개성 송도고보에 다니다가 종교교육에 항의하는 동맹휴교 주동으로 퇴학 처분을 받는다. 일본 동경 니혼대로 유학간 이재유는 그곳에서도 사회주의 운동으로 체포되어 국내로 압송됨으로써 어느 학교 하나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하는 특이한 학력을 쌓게 되었다. 그는 사설 노동학교에 등록하여 사회과학을 연구하면서 사회주의 투쟁 방법에 더욱 관심을 갖게 된다. 그는 전국 무산자 평의회에 가입하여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다. 이재유는 일제의 문화정치 이후 부쩍 강화된 탄압으로 움츠러든 국내 독립운동권에서 뚜렷한 역량을 나타내는 지도자로 부상하게 된다. 그는 70여 차례나 현행법을 어기며 맹렬한 활동을 하다 체포되어 3년 6개월의 형기를 치렀다. 그러나 출옥 후 그의 활동은 한층 더 치열해진다. 그는 훗날 남부군 빨치산 대장이 된 이현상, 남로당 총책, 김삼룡 등과 더불어 당시 인구의 회자되었던 경성 트로이카를 이끌었다. 트로이카라는 러시아 어휘가 시사하듯이 그는 조직원들을 지도감독하는 것이 아니라 조직원들과 수평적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들을 지원하는 투쟁 방식을 실천했다. 그는 방대한 조직을 지하에 구축했다. 경성 트로이카 1차 검거 때 체포된 인원이 200명에 달했을 정도였다. 이재유에게는 당장 이끌어야 할 파업투쟁이 언제나 급선무였다. 식민지의 본산인 경성에서 활약했던 그는 언제라도 연행, 투옥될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다. 그는 국외 연결이나 이념 정립 등을 중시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소련의 코민테른을 배경으로 위세를 부리는 외국산 공산주의자들을 신랄히 비판하기도 했다. 요컨대 그는 시종일관 현장을 중시한 토착적인 사회주의 투쟁가였다. 식민지 세월을 통틀어 일본 경찰이 가장 체포하고 싶어한 국내 인물이 바로 이재유였다. 일경은 이재유를 왜 체포하지 못하느냐는 상부의 질책에 우리도 눈물겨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고 답변한 기록을 남겼을 정도였다.
제국주의 경찰이 이재유를 체포하려고 안달한 것은 그에게 번번이 농락당한 묵은 원한 때문이기도 했다. 이재유는 1934년 1월 동지 이순금의 집에 들렀다가 체포되지만 용변을 본다고 하고 화장실에 가서 창문을 뜯어내고 도주했다. 며칠 뒤 다시 붙잡혀 서대문 경찰서로 들어간 이재유는 간수의 감시소를 틈타 미국 영사관으로 도망쳤다가 또 붙잡혔다. 일본 경찰은 그의 손과 발에 수갑과 착고를 채우고 그의 허리에는 방울을 달았다. 이재유는 밥알을 지식여 족쇄에 넣었다 빼내 모양을 뜬 뒤 우유통 뚜껑으로 열쇠를 만들어 족쇄를 풀었다. 그는 저녁밥을 남겨 이질 환자에게 주고 그 환자가 소동을 벌이는 사이에 유유히 경찰서 정문을 빠져나갔다. 이재유는 경성 트로이카의 협력자이자 이강국의 지도교수였던 경성제대 미야케의 관사로 은신했다. 그는 다다미 밑에 공간을 만들어 38일 동안 숨어 지냈다. 그가 숨어 있는 동안 미야케 교수가 연행되어 집을 비우게 되자 밥을 못 먹게 된 그는 미야케의 집을 나와 경기도 양평에 가서 이관술과 함께 농부 또는 수재민 등으로 위장해 가면서 활동을 이어나갔다. 결국 이재유는 1936년 크리스마스에 경기도 경찰부 다나카 고등부장을 필두로 일본 경찰 32명에 의해 최종 체포된다. 일본 형사들은 이재유를 체포하기 위해 농부, 학생, 노동자, 장돌뱅이 등으로 위장하여 한 달 남짓이나 잠복해야 했다. 그로부터 8년 후인 1944년 가을 어떤 30대 여인이 다 죽어가는 불혹의 남자를 등에 업고 청주 보호교도소의 철문을 나선다. 결핵과 각기병으로 이미 사망 선고를 받은 그 사나이는 자유로운 세상의 공기가 너무 쇠락했던지 제대로 숨조차 고르지 못했다. 그는 여인의 손을 한번 잡아보더니 턱을 비스듬히 젖히고 말았다. 죽은 사나이는 이재유였고 그를 임종한 여인은 옛 연인이자 동지였던 이순금이었다.
68. 김구와 주아이빠오의 만남과 이별. 중국 저장성 북부도시 가흥은 수향, 즉 물의 도시라고 불린다. 강과 운하에 배를 띄워놓고 물 위에서 사는 사람들은 수만에 달했다. 하지만 강과 운하가 워낙 길고 광활하여 한 척 한 척의 배마다 모두 창해일속처럼 고독해 보였다. 중국 여인 주아이빠오는 노를 잡은 손에 힘을 보탰다. 그러나 여지없이 배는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 다시 바람이 불어 방수포를 흔들어 놓았다. 갈 수 있겠소. 굵은 목소리를 낸 사내의 이름은 장전치우였다. 그는 선실의 천막 휘장을 들치고 나와서 여인 뱃사공에게 물었다. 석양이 강물에 붉은색을 담그는 저녁 무렵이 되면 바람이 거칠어지면서 운하의 물이 흔들렸다. 태양은 서녘 어딘가에 아직 남아있을 것이었는데 하늘은 잿빛으로 불그스름할 뿐이어서 보는 사람을 혼미하게 만들었다. 시간도 공간도 모호해지게 만드는 양자강의 황혼이었다. 여인 뱃사공 주아이빠오는 어깨를 움찔하여 뺨의 땀을 훔치며 사내를 흘깃 내려다보았다. 괜찮습니다. 삼탄만 강변이 넓은 만큼 바람도 셀 수밖에 없지요. 조금만 더 저어 들어가면 풍랑이 잦아들 겁니다. 주아이빠오는 사내에게 어서 선실로 들어가 쉬라고 말했다. 하지만 사내는 여인의 노젓는 손길을 걱정스레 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그는 여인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기도 했다. 다시 여인은 웃으며 채근했다. 장 선생님, 들어가셔요. 강바람이 몸에 좋을 리가 없어요. 할 수 없이 사내는 휘장을 들치고 선실로 들어가는 척 하더니 다시 나오며 말했다. 함께 얘기라도 나누면 힘이 덜 들지 않겠소. 주아이바오는 사내에게서 뜨거운 인정을 느꼈다. 젖가슴 아래에서 선명한 감동의 통증 같은 것이 지나갔다. 10여 년간 노를 저으며 그녀는 수많은 남자들을 겪어보았다. 바람이 이보다 거센 날은 많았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장선생처럼 관심과 걱정을 보여준 이는 없었다. 그녀를 걱정하는 장선생의 눈빛에는 아버지가 험한 일을 하는 딸을 보는 듯한 안타까움이 배어 있었다.
주아이빠오는 장선생을 중국 국민당의 혁명인사쯤으로 알고 있었다. 그러나 내색할 수는 없는 일이었다. 그녀는 장선생이 아무리 숨기려 해도 자기의 눈을 속일 수는 없다고 생각하며 미소 지었다. 그녀가 태운 남자 중에는 무역상도 있었고 유랑자도 있었다. 그녀의 배에는 일본 군인과 중국 군인, 측량기술자, 심지어는 밀정과 매국노까지도 있었다. 그녀는 이제 한눈에 탑승자가 무엇을 아는 사람인지를 알아차렸다. 만약 한두 마디 대화라도 나누게 되면 그녀는 영락없이 상대의 신원을 알아차릴 수 있게 되었다. 그녀의 직감으로 장선생은 혁명인사였으며 그것도 고위급임에 틀림없었다. 물론 장전치우도 그의 진짜 이름일 리가 없었다. 그녀의 생각은 옳았다. 장전치우는 사내의 본명이 아니었다. 그리고 그는 고위급 혁명인사였다. 하지만 그녀는 모르고 있는 것이 있었다. 사내는 중국인이 아니며 조선인이라는 것을 그녀는 상상조차도 하지 못하고 있었다. 장전치우의 본명은 김구. 그녀가 알건 모르건 김구는 주아이빠오의 유일한 남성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한사코 배전에 서 있었다. 선생님, 정말 괜찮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그래야 배가 안 흔들려서 저를 도와주시는 것이 됩니다. 장 선생은 말없이 선실 안으로 들어갔다. 주아이빠오는 속으로 웃음 지었다. 장 선생은 요즘 며칠간 하염없이 돌아다니기만 했다. 그는 주아이빠오에게 한 곳에 오래 정박하지 말라고 일렀다. 그들은 동탑사와 남호 연우루 그리고 서문 밖의 나법정 등 많은 명승고적을 유람했다. 장 선생은 언제나 유적들을 덤덤히 볼 뿐이었다. 그는 한 번도 소감을 말하는 법이 없었다. 그는 명승고적을 구경하는 게 아니었다. 그는 언제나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을 따름이었다. 주아이바오는 그가 내면에 깊은 고뇌가 있을 거라고 짐작했다. 김구가 주아이바오의 배에 오른 데에는 사연이 있었다. 그는 가흥에서 중국 보안대 본부로 붙들려 갔었다. 그를 꺼내준 사람은 손문의 친구 저보성이었다.
저보성은 김구를 안전하게 피신시키고 싶었다. 당분간 철저히 중국인으로 위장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중국 여인을 소개할까 합니다. 저보성은 중학교 교사인 과부를 하나 소개하겠다고 제안하였다. 교양과 외모가 함께 수수하니 김구와 잘 어울릴 여자라고 그는 말했다. 그러나 김구는 고생만 하다 죽은 부인 최준례를 떠올렸다. 마침 그녀는 한국 독립운동의 영도자를 흠모하고 있습니다. 김구는 청혼을 거절했다. 그런 유식한 여자와 살게 되면 오히려 제 정체가 탄로나기 쉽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저를 중국인으로 아는 무식한 여자가 더 나을 것입니다. 저보성은 여인 뱃사공을 수소문했고 그 결과 주아이빠오를 선택하여 김구와 부부처럼 지내도록 조치한 것이었다. 장년의 쫓기는 혁명가와 이방의 여자 뱃사공의 유사부부 생활은 예상보다 길게 지속되었다. 그들은 사통팔달의 호수와 운하를 5년 동안 쏘다녀야 했다. 다른 이가 보기에는 젊은 아내는 노를 젓고 능력 있어 보이는 장년의 남편은 수려한 산하의 풍경에 무심히 취해 있는 장면이랄 수도 있었다. 이따금씩 임정의 요인들이 김구를 찾아와 밀담을 나눴으나 그들은 하나같이 중국 옷을 입었고 중국말에 유창해서 주아이빠오는 장선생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끝내 알지 못했다. 그녀는 자기 배의 작은 선실에서 한나라의 정부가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리 없었다. 그녀는 현상금이 붙어있는 아주 위험한 사나이에게 다정한 아내처럼 굴며 끝없이 넓은 남호와 끝모르게 이어져 있는 운하들을 오르내리고 또 오르내렸다. 주아이빠오보다는 한국식 발음으로 주애보라고 하는 편이 그녀에게는 더 어울릴 성 싶다. 주애보, 그녀는 한국 독립운동사의 어느 귀퉁이에도 이름을 남기지 않았다. 이국의 여성 뱃사공 주애보는 임시정부를 데리고 다녔던 여성이었다. 다른 말로 하면 임시정부를 5년 동안이나 움직였던 여성이었다. 중일전쟁이 발발하여 공습이 심해지자 김구는 임시정부를 살리기 위해 대륙으로 나서야 했다. 그는 주애보를 그녀의 고향 가흥으로 보냈다. 그렇게 사내와 여인은 영영 이별하고 말았다.
그 후 두고두고 후회되는 것은 여비를 100원밖에 주지 못한 일이다. 그는 5년 동안이나 나를 광동인으로 알아섬겼고 나와는 부부 비슷한 관계도 부지중에 생겨서 실로 나에 대한 공로란 적지 아니한데 다시 만날 기약이 있을 줄 알고 노자 외에 돈이라도 넉넉하게 주지 못한 것이 참으로 유감천만이다. 백범일지. 69. 백범 김구와 학도병 장준하의 첫 만남. 1945년 1월 31일 하오 대륙의 끝까지 쫓겨간 약소국의 임시정부 청사에 국기가 펄럭이고 있었다. 임정청사는 안반을 등대고 있는 5층 건물이었다. 한국 학도병 50명은 뜰에 2열 횡대로 정렬해 있었다. 지휘관은 따로 없지만 오와 열의 정확성은 어느 정예 군대 못지않았다. 그들의 침묵 속에는 벅차오르는 감격이 숨어 있었다. 학도병들은 펄럭이는 태극기를 신기한 눈으로 치여다보았다. 장준하는 태극기를 처음 본 순간 시간의 흐름이 정지하는 것 같은 환각에 빠져버렸다. 특이하게도 일식이 진행되고 있었다. 하늘은 저녁처럼 어두워졌고 태양은 가락지 형상으로 잠시 빛을 뿜더니 이내 제 모습을 찾아가기 시작했다. 학도병들은 숙연히 임정의 지도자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장준하는 7개월에 걸쳤던 대륙횡단 6천리의 장정이 완전히 끝났음을 비로소 실감했다. 마침 거세진 바람을 타고 태극기는 더욱 격렬하게 몸부림쳤다. 깃발은 마치 젊은이들의 험한 역정을 다 안다는 듯이 펄럭이고 있었다. 드디어 청사 가운데의 문이 열리고 50대 후반으로 보이는 군인이 교관의 안내를 받으며 걸어 나왔다. 그의 뒤로는 누런 군복을 입은 장정 6, 7명이 따라 나오고 있었다. 선두로 나온 50대 후반의 군인은 광복군 사령관 지청천이었다. 장준하는 지청천이 앞에 이르자 부동자세에 더 힘을 보태며 장군에 대한 경의를 표시했다. 장군의 이마가 조금 튀어나왔고 입술에는 매서운 투지가 담겨 있었다. 그는 침통한 표정으로 젊은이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살펴보았다. 사열을 마친 그는 교관에게 쉬어 자세로 바꾸라고 지시했다. 그러더니 젊은이들 앞에 우뚝 섰다. 주름이 켜켜이 파인 노병의 입에서 이윽고 카랑카랑한 음성이 새어나왔다.
고생들 했소이다. 여러분이. 웬일인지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젊은이들을 본 순간 가슴이 미어졌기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남모를 감회가 따로 있었음일까? 그의 눈에는 물기가 배어 있었다. 그는 몇 번 헛기침을 하면서 잠긴 음성을 되살려내려고 애썼다. 앞으로 같이 지내실 것이니까 차차 얘기를 나누도록 합시다. 나는 어서 여러분에게 우리 정부의 주석을 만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가 말을 맺으며 고개를 들어 올려본 돌계단에서는 푸른 두루마기로 몸을 감싼 노인을 필두로 백발이 성성한 노인들 7, 8명이 내려오고 있었다. 푸른 두루마기의 노인은 굵은 검은 테 안경 속에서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물론 그는 임시정부의 주석 백범 김구였다. 일본군이 혈안이 되어 사살하려 했던 백절불굴의 혁명가는 의외로 소탈하고 검소해 보였다. 망명길 30년의 풍상을 겪은 노인은 학도병들을 아들같이 보고 손자처럼 보았던 것일까? 아니면 사뭇 격정을 억누르고 있었던 것일까? 그 임성은 의외로 차분했다. 젊은 동지들을 환영합니다. 나는 오랫동안 해외에 나와 있어서 국내 소식에 어둡습니다. 그동안 일제의 폭정 밑에서 온 국민이 모두 일본인이 된 줄 알고 염려했는데 그것이 한낱 기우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조국을 위해 할 일이 주어질 것입니다. 김구는 임정의 각료들을 학도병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했다. 김규식, 이시영, 조소앙, 최동우, 신익희, 엄항섭, 차이석, 조완구, 유동열 등이 차례대로 소개되었다. 학도병들은 독립운동가들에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경의를 표했다. 환영식을 마친 젊은이들은 내무부장 신익희의 안내를 받아 5층 청사 안으로 들어갔다. 저녁 늦게 만찬을 겸한 환영연이 열렸다. 중국 정부로부터 재정 원조를 받고 있는 임시정부의 차림상은 궁색했다. 하지만 젊은이들을 맞이한 임정 사람들의 움직임은 생기에 넘쳤다. 장준하는 상차림을 지휘하고 있는 몸집 작은 아낙네에게 눈이 끌렸다. 어머니 또래의 조선 여인이었다. 그런 나이에 명민하고 절도 있어 보이기란 쉽지 않은 법이었다. 그녀는 바지런히 돌아다니면서 젊은이들에게 아주 친절하고 자연스럽게 대했다.
그녀는 20대의 젊은 나이에 임정 자금을 구하려고 국내에 단신으로 여러 번 잠입한 적이 있는 여성 독립운동가였다. 그녀의 시아버지는 동농 김가진으로 임정의 최고령 어른이었다고 했다. 동농은 70을 넘긴 나이에 총독부가 준 남작 작위를 팽개치고 상해에 망명해 화제가 된 인물이었다. 그녀의 남편도 독립운동가로서 임정에서 활약하고 있다고 했다. 그녀의 이름은 정정화였는데 지금은 임정의 안살림을 맡고 있다고 했다. 상에는 배추절임을 비롯한 소채안주 몇 가지의 배갈병이 놓여 있었고 그나마 잔도 없어 뚝배기에 돌려가며 마시도록 되어 있었다. 김구는 자애로운 억양에 혁명가의 의지를 숨기고 있었다. 여러분이 외놈에게 항거하여 용감히 병영을 탈출 여기까지 와주었으니 나는 더할 나위 없이 고맙습니다. 착잡했던 나의 마음이 오늘 저녁 씻은 듯이 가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숭엄한 조국의 혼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 이외에 아무것으로도 결코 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 증거로서 우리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이 모두 1인이 되기를 원하며 한국말조차 못한다고 선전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은 내일 이곳에 있는 세계 각국의 신문 기자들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너무도 자랑스러워 다 함께 시내로 뛰쳐나가 시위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장준하는 학도병 대표로 답사를 했다. 저희들은 외놈들의 통치 아래에서 태어난 신세대들입니다. 저희는 그들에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우리나라의 국기조차 본 일이 없었습니다. 그때 임정여인의 좌석 한 귀퉁이에서 흑 하는 울음소리가 새어나왔다. 잠시 사이를 두었던 장준하는 답사를 이어나갔다. 저희는 지금 이 슬픔과 분노를 동시에 가지고 몸바칠 곳을 찾았다는 기쁨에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무런 한이 없습니다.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평생 고초를 겪어오신 선배 독립운동가들의 노고에 보답이 된다면 무엇이든 하라시는 대로 하고 어디든지 가라시는 대로 갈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런 각오를 피력하는 것으로 답사를 대신합니다.
답사를 끝낸 장준하는 자리에 앉지 못하고 숙연한 표정으로 임정 요인들을 보고 있었다. 김구를 비롯한 대부분의 노인 각료들이 소리 없이 흐느끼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장준하는 당혹스러웠다. 하지만 그의 눈에도 이윽고 눈물이 맺혀졌다. 급기야 흑 하는 김구의 울음소리가 터져나왔다. 70을 바라보는 주석의 울음은 환영회장을 삽시에 울음바다로 바꾸어버렸다. 울음은 통곡으로 변해갔다. 음식을 가지고 들어오던 아낙네 몇이 멍한 표정으로 서 있다가 슬그머니 음식 용기를 바닥에 놓더니 함께 울기 시작했다. 식탁을 주먹으로 치는 사람도 있었고 식탁 다리를 잡고 마구 흔들며 우는 사람도 있었다. 그들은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망국인이 아니면 체험할 수 없었던 차별과 고초의 묵은 비애를 마음껏 터뜨리고 있었다. 네. 이 부분은 읽을 때마다 북받치지 않을 때가 없네요. 네, 이로써 오늘의 분량을 다 읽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